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에스브이비 사태는 어, 가볍게 볼만한 사태가 절대로 아닙니다. 상당히 위험하고 줄도산의 공포가 현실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현실화가 돼버리면 정말로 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자, 지금 보시면 에스브이비 총예금 이백삼십이조 엄청납니다. 예금보험 한도 초과가 이백조 육박하죠. 어, 이백조를 넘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지금 한도 초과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줄도산 공포의 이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가 아주 긴장을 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정부 개입 안 하면 줄도산 나고 진짜로 큰일 난다 라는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계속 나오는 게 좋습니다. 왜 좋느냐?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조용히 있으면 아주 큰 일인데 정부가 개입을 안 한다, 큰일 날 수도 있죠. 정부 개입 없이 알아서 해, 몰라, 이렇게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그야말로 이 다른 또 뱅크런이 연이어서 제이의 에스브이비 그리고 에스브이비로 인한 파생된 기업 줄도산, 이런 부분이 도미노처럼 일어나면 정말 큰일 나겠죠. 그러니까 지금 미 정부가 개입을 시사를 했다, 이런 거는 아주 좋습니다. 굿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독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부분을 잡아줘야 됩니다. 누군가 와가지고 끊어줘야 되죠. 끈을 딱 묶고 독이 퍼지지 않도록 빼내고 잘라내고 뭐 이런 부분이 필요하죠. 여기서 막겠다라는 의지가 지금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스타트업 자금줄 에스브이비 파산의 실리콘밸리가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 이거는 가볍게 에이 별거 아니 이렇게 할 그게 절대로 아닙니다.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때 정말 정말로 무시무시했죠. 우리나라 아, 종합지수가 거의 뭐 팔백구십까지 떨어졌죠. 팔백구십. 코스닥이 아니고 종합지수. 코스닥은 거의 그때 이백 몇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돌 정도로 심각하게 반응을 했었죠. 그래서 이거는 작은 악재는 아니다. 그러나 빠르게 이제 해소하고 불안감을 해소시켜 주면은 좀 잘 또 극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지표들이 계속 뭐 다 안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계속 위태위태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일단은 봐야 됩니다. 좀 위태위태하다. 뭔가가 위태위태하다. 이렇게 좀 보이고, 자, 지금 보시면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줄도산 공포인데 총 예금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예금보호 한도 초과입니다. 한도 초과. 보호될 수 있는 부분에서 한도 초과니까 보호되는 부분만 주고 나머지는 못 받는다, 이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 미 당국이 무보험 예금에 대해서 일부 조기 지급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무보험 예금 일부 조기 지급 방안 논의, 예, 결정을 빨리 해서 지급하겠다라고 하면은 아, 이런 부분 정부가 빠르게 대처해서 크게 줄도산으로 가는 부분을 막아주는구나. 투자자들이 이제 아, 다행이다. 아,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조금 제한적인 하락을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미국 신생기업들의 자금줄 역할을 에스브이비 파산하면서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업계에 줄도산 공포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겁을 주는 게 아닙니다. 이게 금액이 뭐 이백조짜리다 보니까 줄도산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줄도산 나면 안 되겠죠. 정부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심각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미 당국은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응에 나섰다. 그래서 미국뿐 아니고 에스브이비가 진출한 각국의 규제 당국도 이번 사태 미칠 파장을 예의주시하고 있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상당히 예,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 큰 이벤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십이 년도에 설립했으니까 상당히 역사도 깊은 그런 기업이죠. 미국 기술 스타트업 분야의 주요 은행인데 미국 테크, 헬스케어, 벤처기업 중에서 사십사 퍼센트 고객으로 두고 있다. 자, 그래서 에스브이비의 미서부 스타트업들의 돈줄 역할을 해온 자산규모 십육 위 은행이니까, 미국 십육 위니까 얼마나 큽니까 이게. 은행인데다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문을 닫았던 워싱턴 뮤추얼 이후에 역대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에, 은행 파산이라는 점에서 지금 미 금융계와 기업들은 이번 사태가 낳을 후폭풍을 우려를 하고 있죠. 어, 지금 역대 두 번째라고 하고 있죠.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곳은 스타트업이 즐비한 실리콘밸리인데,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 포스트 등 외신에 따르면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인 플로리스는 에스브이비에서 예금을 인출하지 못해서 지난 십 일 직원들 급여를 지급을 못했습니다. 다른 스타트업들도 에스브이비에 맡긴 예금이 동결되거나 손실될 경우에 직원들을 해고하는, 해고하는 상황에 처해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이 캘리포니아주 금융보호혁신국은 지난 십 일 불충분한 유동성과 지급 불능을 이유로 에스브이비를 폐쇄하고 미 연방예금보험공사를 파산관제인으로 임명을 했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지금 예금보험의 보장 범위인 이십오만 달러 한도 이내 예금은 십삼 일 이후에 에프디아이씨 감독이 인출할 수 있지만 이십오만 달러 초과하는 금액을 예치한 기업들은 자금이 묶이는 상황에 놓였다. 그래서 스타트업들의 임금 미지급 사태나 줄도산 우려가 나온 이유가 이런 겁니다. 이십오만 달러 초과하는 부분은 삼억 삼천 넘는 부분은 이 자금이 이제 묶이는 상황에 처해진 상황이죠. 그래서 지난해 십이월 말에 에스브이비의 총예금 이 지금 이백삼십이조, 어, 정말로 크죠. 예치, 근데 예금보험 한도 초과하는 게 이십조 사천입니다. 전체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죠. 보험, 예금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예치금은 은행의 자산을 매각해서 지급을 하는데 십이월 기준 에스브이비의 총자산이 총예금보다 많지만 자산 매각을 하는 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에스브이비가 투자한 채권 가치 하락 등으로 당장 기업들의 자금 융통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부도가 나는 게 이제 돈맥 경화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게 부도가 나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공간 공유 스타트업, 뭐 이런 기업은 에스브이비의 자금이 묶여서 급여를 지급할 수 없는 회사가 많다. 이번 사태로 기업들에서 정리해고가 단행이 될 수도 있다. 어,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 인큐베이터 업체인 와이 콤비네이션의 씨이오, 이번 사태는 스타트업 절멸 수준의 사건이다. 아, 스-, 이 스타트업들의 혁신을 십 년 이상 후퇴를 시킬 수 있다. 에스브이비 파산의 여파가 확산될 조짐을 지금 보이니까 미 정부가 예금보험 한도 초과하는 예치금의 일부를 조기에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조기에 지급한다라고 결론이 이제 딱 나면은, 에, 그래도 이제 이 파장을 어느 정도 봉합을 좀 시켜줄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미 규제 당국은 에스브이비 자산을 매각해서 무보험 예금의 일부도 이르면 십삼 일 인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빠르게 움직여줘야 되죠. 이렇게 빠르게 좀 움직여주면은, 아, 증시가 받는 타격, 어택이 아주 최소화가 될 수 있겠죠. 아, 이렇게 되어도, 아, 정부에서 나서서 아주 심각할 때는 또, 아, 이렇게 해주는구나. 아, 다행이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 그 뒤 파장이 무서운 거죠. 그 뒤에 이어질 파장이 무서운 겁니다. 당국은 초과 금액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 범위에 대해서도 조기 지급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 그래서 자산 매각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이제 정부가 개입을 하겠다, 이런 소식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 증시 충격파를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에스브이비 파산이 다른 중소규모 규모 은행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게 되면 이게 이제 무서운 겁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이 불신이 생기면 안 되겠다. 에스브이비도 이렇게 되니까 지금 돈 못 받아가지고 언제 받을지 모르고 이거 뭐 언제 팔릴지 알고, 그동안에 이제 투자도 못하고 월급도 못 주고 어디서 돈을 빌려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보다 작은 은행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미국에. 이게 상당히 큰 수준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런 쪽에 안 되겠다, 나 먼저 돈을 뽑아야겠다. 이게 대규모 뱅크런이 되는 거죠. 정부 개입이 없으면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생길 가능성에 대비해서 연쇄 파산 막기 위해서 기금 조성을 검토하고 있다. 여기에 잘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뭐 잘 마무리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에스브이비 이 사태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잘 봉합이 될 수도 있을 거다. 그렇게 되면 이제 증시는 하락은 어느 정도 좀 제한적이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미국 정부가 움직여서 막아준다. 그러면 다시 이제 증시는 연쇄 반응은 일어나지 않겠구나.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캐나다, 영국까지 파산 촉각이 되고 있는데, 지금 좀 이상하다 싶으면 각국 정부에서 개입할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요런 거는 아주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와요. 이거 별거 아니다. 괜찮다. 별거 아닌 건 아니지만 대처를 우리가 확실하게 해서 도미노 현상으로 다른 쪽으로 뱅크런이 이어지게 안 되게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이렇게 심리를 달래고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겁을 먹고 움직이지 못하게 정부가 움직여주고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조금 제한적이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증시가 세게 올라가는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은 조금 희박하죠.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바이오는 어찌 보면은 지금 상태에서는 노아의 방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분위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